자연의 법칙은 말이죠. 이 음식의 고유의 맛은 가지고 있으나 내가 변하게 할 수 있는 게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에요. 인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대화를 하느냐 따라 가지고 파괴도 될 수 있고 살인도 될 수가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것이 인간이 입에서 나오는 말, 이거로 해가지고 뭐든지 털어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천냥빚도 전부 다 갚을 수도 있고 이 말로 해가지고 모든 이게 내가 빚이 안 짓는데도 때려 죽일 만큼 빚쟁이처럼 내가 될 수도 있고 말 한마디에 살인도 나고 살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만큼 중요한 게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이거는 너 마인드에 따라서 나오는 거거든요. 내 마인드가 성장을 하면 이게서 아주 이 지적인 말이 나오고 세상에 아주 약이 되는 말이 나와요. 마인드가 낮으면 아주 시궁창 같은 말이 나오죠. 냄새 나는 그는. 우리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우리는 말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인간한테서 말이 나오는 것은 이것은 영약도 되고 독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만큼 무서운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식가도 전부 다 환자입니다. 그래서 음식이 어디에 미국에 그런 게 있다 그러니까 미국까지 날아가면 누구를 만나요? 중간에 이 환경을 만납니다. 승무원도 만날 것이고 또 가면은 또 이렇게 뭐 웨타도 만날 것이고 그 차를 타고 가면은 또 무슨 환경도 만날 것이고 계속 내가 옮겨 다니면서 이거는 역마살 끼인 사람들 있죠. 음식으로 방편으로 해갖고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다음 돈이라는 방편으로 쫓아다니기도 하고, 뭔가 재주를 이제 배우러 다니면서 쫓아다니기도 하고, 이거는 네가 한 군데서 배울 사람이 아니고 쫓아다니면서 배워야 되는 사람들이 역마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장사한답시고 막 이렇게 강원도도 갔다가 제주도도 갔다가 막 오만 나는 대한민국을 다니겠다 그러잖아요. 너는 다니면서 공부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다니면서 공부해야 될 사람은 이 아주 마인드가 떨어진 사람이 아니고 영리한 사람이에요. 영리한 사람은 이 사회 모든 것을 알아야지 네가 실력 발휘가 되는 사람이라서 이 사회 구석구석이 다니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초를 내가 알고 다니더라면 거기에 가서 왜 거기에 갔는지 알고 가고 있다면 거기에 가가지고 일어난 모든 것들을 오늘 가져와서 저녁에 전부 다 정리를 할 것이라. 이것이 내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다른 데 갔다 오니까 또 거기에서 정보들이 전부 다 여기에 플러스가 되고 또 다른 데 갔다 오면서 거기에 것들이 환경들이 여기에 플러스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팔도의 사람들의 성격부터 해갖고 그 지역의 기운들, 그 지역의 환경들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섭렵해가지고 이 사람은 세상에 기인이 돼요. 모르는 게 없는 박사죠, 이 사람이. 그 공부를 시키려고 그렇게 이렇게 다니게끔 만드는 게 그게 미식가도 그렇고 모든 이게 수집가도 그렇고 요런 공부를 시킨 것이지 너희들이 그 맛있는 거 처먹다가 뒤지라고 쫓아다니게 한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느님이 어찌 또 그런 사람들은요 또 다닐 수 있는 경비가 희한하게 생깁니다. 돈이 뭔가 큰 일을 갖다가 하고 있어도 사람들이 지 먹고 살 것도 벌까 말까인데 그 맛있는 걸 돈을 많이 주고 경비를 많이 들이고 다니는데도 꼭 그 돈이 생겨요. 이건 또 그 경비는 사회가 대주고 있는 겁니다. 지가 알게 모르게 내한테 이런 경제적인 게 와서 내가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것은 사회가 지금 너한테 요 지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네가 성장을 해서 이 사회에 아주 빛나는 일을 해야만 너는 병으로 안 죽는 기라. 사회 에너지를 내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네가 사회에 빛나는 일을 안 하면 네가 몸에 육신의 병이 와가지고 결국은 인생 무상이 되고 병마와 싸우다가 그 젊을 때 잘났다라고 하는 것들이 일시의 물거품이 된다는 사실이에요.